잘 잤어요? 오이. 아이, 잘 잤어. 아이, 좋아. 하품. 오이. 이제 안 잘 거죠? 음, 지옥이 펼쳐졌네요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또 잘 생각은 없어요. 아이고, 없구나. 인상, 그건 아니지. 똥은 아니겠죠? 똥이에요? 아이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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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합니까? 오라고 하면 행복하는 거라던데. 좋습니까? 똥이네. 똥이야. 인상이 똥이야. 울까 말까 고민 중이지. 울까 말까. 어이구 좋아. 어이구 좋아. 잘 잤네. 아이고. 어이야. <laughs> 아이고 용쓰네. 이 세상을 어이 살아갈꼬. 응? <laughs> 아이 좋아요. 아이 좋아요. 좀 더 자도 되는데. 응? 좀 더 자도 돼. 어우, 용 쓰는 게 느낌이 그런데? 어, 귀 접혔다. 그렇게 열심히 잤다고? 음, 음. 며칠이에요? 오늘 삼십육 일 차예요? 삼십육 일 차. 언제쯤, 언제쯤 백 일이 오나요? 응? 백 일이 언제 오나요? 아우, 힘들어.